주님의 평안을 전합니다. 1월 31일에 주시는 말씀은 로마서 9장입니다. 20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사람아, 네가 누구이기에 감히 하나님께 반문하느냐? 지음을 받은 물건이 지은 자에게 어찌 나를 이같이 만들었느냐 말하겠느냐? 토기장이가 진흙 한 덩어리로 하나는 귀히 쓸 그릇을 하나는 천히 쓸 그릇을 만들 권한이 없느냐? 사람들이 점을 보는 이유는 미래가 정해져 있다고 믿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운명론 또는 결정론이라고 부릅니다. 그렇다면 성경의 관점은 어떻습니까? 성경은 결정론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대신 미래는 닫혀 있지 않고 열려 있기 때문에 지금이 중요하다고 가르칩니다. 그리고 오늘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강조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가르침 중에 결정론으로 오해받는 것이 있는데 바로 예정론입니다. 하나님께서 천국 갈 사람, 지옥 갈 사람을 미리 정해 놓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명백한 오해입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라고 어떻게 고백할 수 있겠습니까? 예정론을 말할 때 제일 많이 언급되는 내용이 로마서 9장의 토기장이 비유입니다. 하나님을 토기장이에 비유하는데 토기장이가 어떤 그릇은 소중하게 쓰고 어떤 그릇은 하찮게 대한다고 해서 그릇이 주인에게 대들 수 없다는 내용입니다. 이 비유를 해석할 때는 누구를 겨냥한 말씀인지부터 알아야 합니다. 이 비유는 유대인을 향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은 그릇된 선민 사상을 갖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들만 구원하시고 이방인은 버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비유를 통해 경고합니다. 너희들이 외면한 이방인을 하나님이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는데 왜 너희들이 왈가왈부하느냐? 하나님은 유대인이건 이방인이건 차별하지 않으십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다면 누구라도 구원하십니다.
우리에게 정해진 운명이란 없습니다. 지금 여기서 어떤 믿음의 결정을 하느냐에 따라 우리의 미래는 다르게 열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현재의 모습을 주목하십니다. 고린도후서 6장을 보면 보라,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했습니다. 지금이 중요합니다. 지금 바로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서길 간절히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주님은 문자에 갇혀 계시지 않습니다. 멀리 계시지도 않습니다. 주님은 지금도 생생하게 말씀하시고 내 곁에서 살아 역사하십니다. 오늘 주어지는 은혜를 놓치지 말게 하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